서울 4대 천왕 너희들은 도대체 왜 전국 재패를 하고 싶은 거야?
그냥.
인천연합대장만 잡으면 세 개의 지역을 다 먹는 거 아니야. 그때 우리가 인천연합대장을 무릎 꿇게 했지. <laughs>
야, 지하철. 지하철.
아이, 정호철이라니까 이거 지금 몇 번째 계속 지하철.
아, 맞다, 맞다. 아, 그게 왜 이렇게, 헷갈리냐, 이렇게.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배 안 고프냐?
밥? 먹자. 뭐 먹을래? 돈 네가 내.
네가, 아, 왜 내가 내?
네가 내 돈은.
아, 나 진짜. 아!
아, 잠깐만. 왜 그래?
아, 왜 쓸데없는 애들만 정보를 받는 거야? 아, 나 진짜 미치겠. 잠깐만. 누군가 정보를 받았다. 누구야? 야! 잠깐만. 인천 부광고 정보 1등 안진호? 그래, 안진호라면 문과 1등이 1등고에 전학 오기 전에 다녔던 학교잖아. 부광고 정보 1등이라면 이 정보가 충분히 도움이 될 거야. 내 정보를 받아라! 예!
뭐야? 아이,
잠깐만, 잠깐만. 쳐다보지 마.
아, 왜 그래, 야?
민망할 수 있으니까 쳐다보지 마.
아이,
야!
어우,
아! 이런 엄청난 정보를 내가,
야, 그만해.
자!
뭐 하는 거야?
뭐야? 정말 엄청난 정보들이야. 1등고 정보 1등 김진군한테 정보가 들어왔어.
1등고면 성기가 다니는 그 학교?
서울 4대 천왕이 서울을 제패하려고 쳐들어왔어.
응.
너가 가야 돼, 지하철. 아, 정호철.
아이, 야, 그거 나도 알아. 몇 번을 얘기해. 그거는 마스크 4인방이 알아서 한다니까? 4인방이 알아서 한다니까? 그리고 내가 나서면 우리 인천도 위험해져. 내가 나서면 괜히 싸움만 커질 뿐이야. 서울 애들 가만히 있겠어? 다른 지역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큰 싸움이 된다니까? 야, 그냥 그들만의 싸움은 그들이 해결하게 우리가 지켜보자. 어?
서울 4대 천왕의 목표는 전국을 제패하는 거야. 인천, 충청도, 전라도, 서울, 강원도를 먹었고.
강원도? 강원도는 내가 짱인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너가 성기한테 졌잖아. 그리고 성기는 서울 4대 천왕 앞에 무릎을 꿇었고.
그 얘기가 그렇게 되는 건가? 그래도 내가 나설 명분이 없어.
명분? 명분? 너를 이렇게 개과천선해준 게 누군데?
인천연합대장 김성기?
그래! 성기는 그 사건으로 기억을 잃었고 그 사건의 주범, 그 잘나신 분이 돌아왔어!
2년 전 자취를 감춘 걔가 돌아왔다고?
그래! 그리고 너가 그렇게 친구하고 싶었던 신흥재! 신흥재! 그 신흥재가 위험해!
누구? 신흥재?
잠깐만. 이쪽 해라, 이쪽. 여기 너만 있어.
아! 신흥재! 신흥재!
이 정도면 명분이 충분하지 않아? 나 먼저 서울로 가 있을게. 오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진곤이의 행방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씨. 그럼 승산 있는 싸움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 마스크 4인방 리더 안시우.
넌 뭔데 날 아냐?
나 성기랑 같은 학교 다녔던 인천 정보 1등 안진호야.
인천 정보 1... 아! 그 2년 전에 성기 옆에 맨날 붙어있던 정보 1등?
기억하는구나.
근데 네가 서울까지는 무슨 일로, 뭐 나한테 볼 일이 있었던 건 아닐 테고.
서울 4대 천왕이 1등고를 쳐들어왔어. 너희 학교 정보 1등 김진군한테 텔레파시로 정보를 받았고.
진곤이? 야, 연락 됐어?
기다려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보 1등끼리는 텔레파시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거든.
아니, 뭐 어찌 된 건 모르겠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알았어, 기다려봐. 진군이가 잘 있는지 텔레파시를 보내볼게.
이게 무슨 소리야?
자, 보낼 때 쳐다보지 마. 너 나 때릴 수도 있으니까 저쪽 봐, 저쪽. 야!
아이씨, 아이 근데 도대체 여긴 어디야? 뭐 이렇게 산으로 와? 아, 진짜 신흥재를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 정보가 들어왔다. 아무도 없지? 이야? 누구야?
진군아, 무사히 잘 있어?
부광고 정보 1등 안진호! 그래. 아, 난 잘 있어.
나 지금 시우랑 있어.
뭐? 시우랑 있다고? 야야, 잘됐다. 야, 테니스 1등한테 나는 잘 지내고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고, 그 내가 얘기했던 그 고급 정보 있지? 그 실수 없이 빠짐없이 테니스 1등한테 전해줘야 돼.
너가 말한 고급 정보는 시우한테 잘 전달할게. 그래. 또 보낼게.
정보 잭틀리.
진군이 잘 있다는데?
이게 장난하나 씨.
와.
아, 야, 진짜 미안하다. 난 장난인 줄 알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난 텔레파시가 진짜 있는 줄 몰랐지.
아니, 그러니까 쳐다보지 말라 그랬는데 왜 쳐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알겠어. 그래, 잘 정보 하고 나 먼저 갈게.
야, 고마워. 들어가.
아우.
정보 1등의 행방은 해결됐고 서울 4대 천왕의 정보도 입수했고 원고 말대로 2년 전이면 안 되겠지만 지금은 다들 느끼고 있을 거야. 더 강해졌다고. 정보 1등의 행방 알게 됐어. 안전하게 잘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 이제 우리가 먼저 친다. 준비들 하고 있어. 2년 전 문과 1등의 복수, 우리 마스크 4인방이 한다.
이그젝틀리. 리듬 잭틀리.
아, 볼링 1등 얘는 왜 연락이 안 돼? 아씨, 급한데.
연결이 되지 않아.
얘 왜 전화를 안 받아 얘? 아, 미치겠네. 잠깐만.
야, 어디 가서 마스크 4인방이라고 하고도 쪽팔린다 진짜. 씨. 그러니까 걔네 찾아서 다 깨부시고 정보 1등 알아내고 찾아내고 그 다음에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 겁쟁이 놈들아.
볼링 1등 설마 얘 이거 혼자 치러 간 거야 이거? 아이씨.
겁쟁이 같은 자식들. 서울 4대 천왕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겁을 먹고 안 가는 거야? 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이래서 리더는 깡다구가 있어야 된다니까. 결단력도 없으면서 무슨 리더를 한다고.
아, 서울 4대 천왕 4대1. 아, 떨리는데. 아, 깡다구 최기영 가자! 아, 오랜만에 긴장되는데?